Here we come. Come on. I like that, yo. We like that, yo. You never don't stop. You never don't quit. Kick up some something, something, keep up. Now clap your hands, everybody. Now move your feet, everybody. To the left, to the left, to the right, to the right. Now bring it back, back. Rhythm of the freestyle.
바다 언니 같은 경우는 보자마자 굉장히 활발했어요. 막 보자마자 껴안고 막 인사하고 이제는 막 동생들이고 내가 언니니까 막 잘 챙겨주겠다 그러고 그런 게 너무 보기 좋았고, 우선 저는 솔직히 외국에서 와서 그런 학생들 참 많이 봐왔는데 한국에서 또 그렇게 성격 너무 좋고 그런 언니를 만나서 너무너무 기분 좋았고, 시 같은 경우는 딱 봤을 때 너무 여성스럽고 그런 면이 너무너무 예뻐 보였어요.
음, 맞아. 아,
나는 조금 남자답고 와일드한 면도 되게 많은데 시 보니까 되게 여성스럽고 그리고 너무너무 귀엽고 그런 면이 보기 좋았어요.
고마워, 유진아. <laughs> 유진이하고 바다는 처음 봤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유진이는 굉장히 정말 무슨 섬에서 사는 진짜 정통 섬 여자애.
새까맸으니까.
예.
<laughs> 그때만 해도.
거기다 까만색 생머리에 이렇게 그때 나시에 청바지 입고 있었나? 이렇게 봤는데요. 굉장히 되게 동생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동생 같은 느낌이 들고, 바다 언니 같은 경우에는 역시 아까 유진이가 말했던 것처럼 막 보자마자 끼안고 편지를 줬어요, 저한테요. 그래서 이 편지 내용을 보니까 이름뿐이 모르지만 어떻게 생긴지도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정말 잘해보자. 이건 왠지 운명적인 그런 만남인 것 같다. 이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참 바다님 너무 특이하게 이렇게 <laughs> 인상이 <laughs> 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가수 활동하기 전에, 그러니까 그 멤버분들을 확실히 만나보기 전에 기획사 측에서 아주 뭐 많은 얘기 없이 그냥 두 친구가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되게 저는 나름대로 고대가 되고 그리고 왠지 느낌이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굴도 모르고 그런 상태에서 이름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거의. 근데 편지를 제가 썼어요. 정말 운명 같은 느낌을 받고 그리고 진짜 둘 다.
굉장히 신기했고요. 또 저희가 무대에 서기 전에 늘 이렇게 같이 다 같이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면서 정말 오늘 이 무대는 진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아주 큰 그런 역사적인, 예, 크게 기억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무대에 섰는데요.
크게 기억돼? <laughs>
역시나 아직 이렇게 비디오를 이제 집에 가서 모니터를 했어요. 근데 좀 어색하게 웃는 거나 아니면 마이크 같은 것도 아직 역시 처음이라서 그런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모니터하면서 반성도 했고, 그리고 또 마이크 연습 같은 것도 그 후로 했고요. 근데 지금 그 느낌, 그러니까 그 비디오를 봐도요, 참 신기하고, 아, 우리가 저 무대에 섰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
그 곡은 저희가 사실 받을 당시엔 저희가 리메이크 곡인지 잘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뭐 작곡가분께서 그 곡을 다른 분께 그 작곡가분이 같은 분이세요. 그래서 아마도 전에 불렀던 가수분과 저희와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다른 장르 같은 느낌을 좀 부여하고 저희한테 불러보길 원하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물론 앨범이 나오고 나중에 안 일이지만 뭐 특별히 또 저희가 나쁜 의도로 그렇게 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좋아해 주셔서 좋았고 저희는 그 앞에 부르신 선배님이 또 그 노래 되게 잘 부르셨더라고요. 나중에 들어봤는데 그래서 저희가 괜히 그 이미지를 망치지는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아마 저희 셋 다 그럴 거예요. 저희가 한 달 만에 1위가 되고 여러분께 너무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그랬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저희가 흔히 말하는 뜬 가수라는 개념을 몰랐어요. 저희는 너무너무 주위에서 그냥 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한다, 1위 축하한다 이런 말 많이 들었지만 현실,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저희한테 다가오는 것은 그런 게 너무너무 평상시와 다를 게 없는 그런 생활들이어서 우리가 정말 잘 나가는 가수 맞아?
맞아요.
그렇게 많이 뜬 거야?
못 느꼈어요.
진짜로 못 느꼈어요. 왜냐면 또 그때 이제 남성 팬들이 많았었는데 그때 근데 남자 팬들은 또 이렇게 환호성 많이 안 질러주고 좀 이렇게 묵묵한 편이 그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반응이 있는 거 맞아? 그리고 막 노래했는데 왜 아무런 반응도 없고 저희 나름대로 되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이제 몇 달 지나서 그때서 이제 막 몸으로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 팬레터도 많이 받고 박수도 많이 받고 어딜 가나 대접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느꼈어요. 아, 우리가 정말 잘 됐구나. 이제 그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진짜 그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원하는 대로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네, Dreams Come True 곡 이외에도요, 한 두 곡 정도, 한 곡 정도 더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은 장르 자체가 유로팝이라는 장르로 여러분께 새롭게 선보인다는 기본적인 아이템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것을 그냥 곡 자체의 장르뿐만 아니라 S.E.S가 불렀을 때 새로운 그런 느낌을 전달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자부심을 가지고 저희가 컴백을 했어요. 그랬을 때 정말 그 제목만큼이나 여러분들의 그런 꿈을 정말 저희에 관한, 그러니까 저희를 보면서 저희에게 원하는 음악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원하는 음악을 꿈을 이루어드리듯이 진짜 이루어드리고 싶었는데 도전에 불과했을 거예요. 물론 완벽하지 못했었겠지만 최대한 여러분께 유로팝이 어떤 장르고 그리고 S.E.S가 불렀을 때는 어떤 식으로 나온다라는 그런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목소리도